안녕하세요. 민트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저번 융합기초 영상에 이어서 융합전공에 대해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융합전공은 융합문화예술대학 안에 있는 각 학과에 대해 좀 더 깊게 이해해볼 수 있는 제도로 융합기초처럼 이 또한 융대 학생이라면 필수적으로 수강해야 합니다. 자신의 전공을 제외한 다른 융대 소속 학과의 전공들이 융합전공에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문화예술경영학과 전공이라면 문화예술경영학과 전공 수업은 주전공, 다른 미디어 영상연기학과, 현대실용음악학과, 무용예술학과 전공 중 일부 수업만이 융합전공이 됩니다. 2020년 2학기를 기준으로 미디어 영상연기학과가 개설한 융합전공 강의에는 기초연기실습, 영상연기실습, 영화제작실습 등이 있습니다. 현대실용음악학과에는 컴퓨터음악, 음악분석, 콘서트 프로덕션, 무용예술학과에는 요가테라피, 필라테스 자세교정, 표현예술치료, 문화예술경영에는 무대 메커니즘의 이해, 뮤지컬사 등이 있습니다. 학기나 학년도에 따라 개설 수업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총 24학점을 들으시면 됩니다. 보통 문화예술경영학과의 융합전공은 3학점, 그 외 학과는 2학점인 경우가 많으므로 참고하셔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강 신청 홈페이지에서 각 수업의 수강 안내 및 지정 내용칸을 보시면 본 수업이 융합전공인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융합전공은 수강 신청이 쉽지 않은 편이므로 되도록이면 수강 신청을 할 때 우선순위에 두세요. 어떤 융합전공을 들어야 할지 고민이 된다면 자신이 원하는 미래 진로와 관련된 분야를 중심으로 수업을 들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타 전공의 실기 수업을 전공생들과 함께 듣는 경우도 있는데요. 교수님께서 각자의 전공을 배려해 주시는 경우도 있으니 너무 큰 걱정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희 민트 아카이브가 융합 전공에 대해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알려드렸던 융합기초와 융합 전공을 수강한 구체적인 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